네, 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이시현입니다. 오늘 칼 바인이라는 작곡가의 토카티시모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칼 바인은 호주를 대표하는 현대 작곡가 중에 한 명입니다. 그래서 또 많은 피아노 작품들을 어, 쓰고 있고, 또 그 중에서도 특히 피아노 소나타 일 번이 굉장히 많이 연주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토카티시모라는 작품은 토카타에서 온 것인데, 이 토카타라는 장르는 굉장히 즉흥적인 성격이 강하고 주로 좀 자유로운 형식의 아주 빠르고 또 기교적인 그런 기악곡을 뜻합니다. 그래서 토카티시모라는 것은 이 토카타의 최상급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은 굉장히 빠르고 아주 격렬하고 과감하고 대범한 그런 표현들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. 또 극단적인 다이나믹의 대비를 통해서 그 볼륨을 아주 익스트림하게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. 앞부분을 조금 들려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처음부터 굉장히 강렬하게 어, 포르티시모와 액센트를 이용해서, 그리고 풀 페달을 이용해서 큰 사운드, 그리고 화성, 이렇게 두꺼운 화성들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여기서 페달이 확 사라지면서 피아니시모로 왼손이 아주 작게 이렇게 반주를 해주면서 주 멜로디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극단적인 다이나믹의 대비가 곳곳에서 보이는 작품입니다. 그리고 첫 부분에서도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타악기적인 요소를 강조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중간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극단적이 되고 어, 약간은 또 공격적인 그런 면도 볼 수가 있는데요. 네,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곡의 서문에서 그 칼 바인이 직접 이 작품은 아주 극단적인 토카타다, 소심한 겁쟁이를 위한 곡은 아니다, 이렇게 썼을 만큼 관중을 향해서 엄청난 그런 에너지를 분출하는 곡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이 곡을 직접 연주를 하신다면 굉장한 희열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고, 네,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도 그런 에너지를 함께 느껴주시면은 훨씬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중간 부분에서도 나타나는 이런 식으로 화음을 펼쳐서 왼손이 연주하는 부분이나 네, 이런 부분에서도 오른손이 반음계로 옥타브로 멜로디를 노래하는 그런 부분들 들어보시면은 그 칼 바인의 이 번 피아노 소나타와 굉장히 유사한 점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이 번 소나타를 들어보시면은 앞부분에서부터 굉장히 유려하고 빠른 그리고 가벼운 음형들이 많고, 어, 또 이 음역대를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한 것들, 그런 부분들 보시면은 칼 바인이 라벨의 영향을 조금 받았다는 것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토카티시모는 정말 치는 재미도 있고 듣는 재미도 있는 그런 곡인데요. 또 직접 쳐보신다면은 이게 생각보다 더 많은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아주 뭐 콩쿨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번 쳐보시는 것, 공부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또 특별히 많은 그런 다이나믹의 대비가 있고 가장 마지막 부분에서는 아주 화려하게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끝나기 때문에 특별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